안녕하세요. 전지적 관객 시점의 제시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국가부도의 날인데요. 어, 장르는 드라마고요. 어, 칠십 퍼센트의 사실과 삼십 퍼센트의 픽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감독은 최국희 감독이고요. 유지태 이정현 주연의 스플릿이란 영화로 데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스플릿이란 영화를 킬링타임용으로 생각하고 부담 없이 시청을 했었는데 재밌게 봤어요. 완성도가 있었고, 그래서 최국희 감독 영화를 좀 더 관심 있게 봤던 것 같습니다. 국가부도의 날 어, 네이버 평점을 보시겠습니다. 기자 평론가 육십오 점, 관람객 팔십칠 점, 네티즌 팔십삼 점입니다. 현재 지금 십이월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이게 개봉이 십일월 이십팔일이니까 약 사 주가 채 안 됐는데 지금 삼백칠십일만 명이 누적 관객수로 집계되었습니다. 어, 출연진이 우선 되게 빵빵해요. 김혜수, 유아인, 허준호, 조우진, 뱅상 카셀 이분인데 아이엠에프 총재 역할로 나옵니다. 프랑스를 대표하는 대배우 중에 한 명이에요. 감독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션스 트웰브, 블랙스완 등 이런 작품에 출연을 했었고요. 이분이 그 이탈리아 여배우 모니카 벨루치의 전 남편입니다. 현재는 아니고요. 지금은 서른 살 연하 부인과 또 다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상영 시간은 한 시간 오십사 분, 제작비는 칠십억 원, 상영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그럼 이제 줄거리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제시의 Just One Minute 함께 들어보시죠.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의 최고경제 호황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그때, 경제위기가 닥칠 것을 예견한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 김혜수는 이 사실을 보고하고 정부는 뒤늦게 국가부도 사태를 막기 위해 비공개 대책팀을 꾸립니다. 한편 경제위기를 감지하고 사표를 던진 금융맨 유아인은 국가부도의 위기에 베팅을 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을 모르는 작은 공장의 사장 허준호는 대형백화점과 어음거래 계약서를 체결하며 소박한 행복을 꿈꾸는데요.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단 일주일. 대책팀 내부에서 위기 대응 방식을 두고 한국은행 통화정책팀장과 재정국 차관이 대립하는 가운데 아이엠에프 총재 뱅상 카셀이 협상을 위해 비밀리에 입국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서로 다른 선택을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제 시작됩니다.